오늘 보여드릴 작품들 소개드리고 싶은 게 너무나 많은데요. 영상 말미에 5개의 작품들 중 가장 추천하는 작품도 말씀드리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최강의 소환수를 얻었지만 생존이 중요해 헌터가 싫다. 올해 25살 봉주혁은 플레이어가 되며 각성했으나 그는 이걸 전혀 원하지 않았는데요. 플레이어가 되어서 탑 안에 들어가서 살기만 한다면 큰 돈을 벌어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되나 우리의 봉주혁은 하남자이자 소심인에 무리를 봐도 웬만하면 피하고 위험한 상황도 만들지 않는 성격. 탑에 들어가 임무 실패로 하루에도 많이 죽어나가는 플레이어란 직업은 그에게는 더더욱 위험한 일이었죠. 그래도 스킬은 써보자는 생각으로 무작위 소환을 하였는데 주인공의 능력 생각보다 대단합니다. 소설 하남자의 탑 공략법은 뇌 빼고 읽었을 때 최고의 작품입니다. 탑 등반물에 헌터물을 섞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양판소의 느낌에 큰 위기 없이 도파민만 채우는 소설이지만 뭔가 유튜브 쇼츠처럼 막힘없이 계속 보게 되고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가 있는 그런 작품이죠. 그래도 약간 세계관의 특이한 점이라면 가차로 뽑는 소환수들이 지성이 있는 인간들이라는 점인데 다른 세계에서 탑이 무너져 멸망했던 것을 겪은 특이한 경험이 있고 이 내용이 소설을 다채롭고 재밌게 만들어줍니다. 명작을 보고 싶은 사람들에겐 추천하지 않지만 아무 생각 없이 재미만을 추구한다면 괜찮은 소설입니다. 최후의 10인에 들어야 하는 먼치킨 주인공의 이야기. 주인공 최영우는 네임드 랭커로 개인 방송을 한 적이 있었으나 지금은 현실에 부딪혀 인터넷 방송 편집자입니다. 그런 그가 현재 TV로 보고 있는 가상현실 게임은 바로 머실리스라는 서바이벌 게임. 영상에 나오는 사람들은 맨손으로 유리 조각을 잡고 서로 피 튀기며 싸우는 장면이 방영되는데 모든 이들이 눈을 찌푸리며 잔인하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참가자가 10만 명이나 되는 이유는 최후의 10인에 들면 기본 30억이라는 상금을 챙겨갈 수 있기 때문. 호기심에 가볍게 신청한 게임이었지만 들어가 보니 머실리스 프로젝트 생각보다 더 잔인합니다. 소설 머실리스는 하나만 제외한다면 꼭 추천하고 싶은 작품인데요. 바로 초반 게임에 대한 개연성으로 이 배틀로얄 게임을 공중파에서 생중계하고 있어 전국에 얼굴이 알려져 있는 리스크가 있는데도 서로 피 튀기는 잔인한 배틀로얄과 인간성을 버릴 정도로 무서운 행동들이 소설 속에서 표현되는 게 의아합니다. 그렇지만 작품 자체가 몰입감도 있어 재밌고 배틀로얄인데 먼치킨에 가까워서 주인공이 최선두로서의 랭커 느낌도 들고요. 필력 준수하고 독창적이며 짜임새 있고 킬링타임으로서 당연히 충분하며 특히나 지구식 구원자 전형을 썼던 외투 작가님의 전작으로 먼치킨 생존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합니다. 발도만으로 이 세계에서 최강이 된다. 주인공 이안은 어릴 적 봤던 애니메이션에서 발도라는 기술에 빠지게 됩니다. 검을 검집에 집어넣고 뽑으며 벤다. 매우 단순하고도 별거 없는 기술이지만 마음이 뜨거워져서 현실에서도 실제로 검도장에서 발도를 배웠습니다. 그러다 이안은 재밌게 보던 작가에게 매일 발도의 매력을 전파하다 작가가 화나서 소설에 이안을 빠뜨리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안에게는 오히려 발도를 실현시킬 수 있게 해주었고 15년 동안 발도 하나만을 수련하여 음속의 스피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소설 아카데미 발도충이 되었다는 B급 감성의 먼치킨 개그물입니다. 발도가 최고의 무술이라는 믿기지도 않는 컨셉으로 최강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아카데미에 가는 내용이며 주인공 또한 시원시원하고 당당하게 적들을 썰어버리는 이런 컨셉이 취향에 맞는 분들은 재밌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런 컨셉들이 약간 유치할 수 있고 어린 독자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컨셉이며 캐릭터와 스토리 진행 등 각종 설정들이 아쉬운 점이 많아서 내가 좀 입맛이 까다롭거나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에게는 비추천합니다.
그래도 킬링 타임으로 이런 먼치킨적인 도파민을 얻고 싶은 분과 다른 거 모르고 재미만 있으면 되는 분들에게는 볼만합니다. 수천 명을 단독으로 쓸어버리는 1인 군단의 이야기. 주인공 정이안은 실제로 전장을 겪어본 군인 출신으로 현재는 조그마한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입니다. 그녀의 동생 정이윤은 오빠에게 계속 같이 게임을 하자고 하는데 그건 바로 가상현실 게임 엘더로드. 이안도 동생과 게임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으나 서로 죽고 죽이는 싸움을 게임에서까지 하기는 싫었기 때문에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완고했던 이안이었지만 여동생이 게임에서 괴롭힘을 당한다는 소식에 도저히 참을 수 없어 결국 엘더로드를 하게 되는데요. 녹색이 도는 피부와 험악한 얼굴에 부리부리한 눈빛의 괴물, 그는 가상의 종족 오크로서 여동생을 지키기로 합니다. 소설 오크지만 찬양해는 매우 재밌는 개인 판타지 수작입니다. 물론 주인공이 오크라는 점에서 취향이 탈 수 있지만 정의를 추구하는 남자다운 오크이며 1인 군단으로서의 압도적인 먼치킨력을 보여주죠. 그렇다고 단순 양산형 게임 판타지 소설이 아니라 세계관도 탄탄하고 스토리도 무척 재밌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플레이어라는 사실을 숨기고 활동하여 오크 전사로서의 신념 있는 플레이가 무척 소설을 재밌게 만드는데요. 개인적으로 개인 판타지 장르에서 이 정도의 소설은 드물다고 생각하여 안 보신 분이 있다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마법명가의 셋째 아들, 최강의 마법사가 된다. 주인공 이한은 대학원을 다니며 고생 끝에 졸업했으나 재수없고 불의의 사고로 죽게 되었는데요. 그런 탓인지 아무 고생하지 않아도 평생 편안하게 노는 삶을 원했고 그에 맞게 이 세계 마법명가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첫째가 가문의 모든 것을 이어받는 가문의 특성으로 인해 실력만 있다면 최고로 안전하고 돈 버는 직업 마법사를 향하게 된 이한. 그렇게 이한은 최고의 마법 아카데미로 가게 되었으나 대학원을 탈출했어도 그보다 더한 지식의 요람에 가게 된 그가 마법학교에서 살아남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마법적 재능과 전직 대학원생 시절의 노력이 더해져서 아카데미 안에서 여러 일들이 펼쳐지는 먼치킨 일상 코미디물이며 호그와트 같은 마법학교라서 그런지 해리포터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또한 글 자체의 유머 비중이 꽤 높고 고구마 없는 스무스한 전개로 딱히 거슬릴 게 없이 부담 없이 볼 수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글쓰는 기계 작가님의 전작 방랑기사로 살아가는 법 정도의 폼은 아니지만 마법과 아카데미란 설정 등 대부분의 분들이 가볍게 보기에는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5개의 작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의 베스트 작품 오크지만 찬양해입니다. 주인공의 오크라는 특이한 소재와 그에 걸맞는 소신과 신념, 선한 성격과 압도적인 먼치킨력을 갖고 필력, 스토리, 세계관 전부 빠짐이 없었습니다. 돈을 쓰는 독자 입장에서 가장 돈이 아깝지 않았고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